이 글에서는 위산과다에 대응하기 위한 민간요법 몇 가지를 공유한다. 속쓰림으로도 알려진 위산은 위액이 식도와 입으로 역류하는 소화장애이다. 이는 위액을 가두는 역할을 하는 괄약근이 약해질 때 발생한다. 위산의 핵심 증상은 아래쪽 가슴에 불이 타는 듯한 감각이 느껴지는 것이다. 종종 심근경색의 증상과도 혼동된다. 위산으로 인해 고통받는 환자들은 트림, 복부염증 및 기타 일반적인 소화불량의 증상을 경험하기도 한다. 비록 이 증상이 심각하거나 오랫동안 지속하는 것은 아니지만 pH 수치를 중화시키고 합병증을 피하기 위해 속쓰림을 치료하는 것이 좋다. 기존의 제산제 외에 더 빠르게 증상을 완화할 수 있는 많은 민간요법이 있다. 아래에서는 위산 문제가 발생했을 때 가장 효과적인 민간요법 5가지를 공유한다. 1. 파파야 아마씨 스무디. 맛있는 파파야 스무디는 소화효소 및 비염증성 화합물이 풍부하다. 이는 위장의 과도한 산을 조절해주는 훌륭한 대안제이다. 스무디에서 뮤질 함량은 소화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위산의 pH 수치를 중화시켜 위액이 식도로 역류하는 것을 막아준다. 재료 파파야 3조각 아마씨 1스푼, 10g, 물 1컵, 200ml, 유기농 꿀 1스푼, 25g. 만드는 방법. 파파야를 네모 모양으로 자른 뒤 아마씨, 물, 꿀과 함께 갈아준다. 음료의 덩어리가 사라지면 즉시 걸러낸다. 마시는 방법. 과식한 후에 이 스무디를 마셔보자. 예방조치로 식사하기 전에 마셔도 된다. 2. 민트차. 민트는 소화작용뿐만 아니라 속쓰림을 완화하기 위해 사용할 수 있다. 민트는 불순물을 제거하며 과도한 산 생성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된다. 재료 민트 잎 1스푼, 10g, 물 1컵, 250ml, 꿀 1스푼, 25g. 만드는 방법. 끓는 물에 민트잎을 넣고 20분간 기다린다. 음료가 식으면 여과기를 사용하여 잎을 걸러낸다. 원한다면 꿀 한 숟가락으로 차를 달게 만들어도 된다. 마시는 방법. 식사 30분 전에 민트차를 마셔보자. 3. 알로에베라, 오이, 사과 스무디. 홈메이드 스무디 재료의 조합은 위, 장의 과도한 산 생성을 중화시키는 데 완벽하다. 또한 위산으로 인한 자극을 진정시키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. 게다가 이 스무디는 완화작용을 통해 세균상을 증진할 뿐만 아니라 대장에 남아있는 불순물도 제거해준다. 재료 오이 2개, 풋사과 2개, 알로에베라 젤 3스푼, 45g, 물 1컵, 200ml, 꿀 1스푼, 25g. 만드는 방법. 오이와 사과를 네모 모양으로 잘라준다. 꿀을 제외한 모든 재료를 믹서기에 넣고 갈아준다. 음료를 잘 갈아준 뒤 섭취하기 전에 꿀을 한 숟가락 넣어 단맛을 더하면 된다. 마시는 방법. 과식한 후에 이 스무디를 마셔보자. 4. 베이킹소다와 레몬. 베이킹소다의 알칼리 작용과 레몬이 결합하면 소화계의 위산을 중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.
결과적으로 이 조합은 자극 및 불타는 감각을 진정시켜준다. 그뿐만 아니라 두 재료 모두 과식한 후에 체내 음식물을 소화하며 과도한 가스를 줄이는 것을 돕는다. 재료: 베이킹소다 1티스푼, 5g, 레몬 1-2개 즙물 1컵, 200ml. 만드는 방법: 물 1컵에 베이킹소다와 레몬즙을 넣는다. 음료를 잘 저은 뒤 거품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린다. 마시는 방법: 위산의 증상이 나타나면 이 주스를 마셔보자. 5. 감자물. 감자에서 발견되는 전분, 섬유질 및 항산화제를 함유하고 있음, 은 위산 증상을 조절하는 데 완벽하다. 이처럼 가벼운 알칼리성 효과는 위장의 pH 수치를 조절할 뿐만 아니라 괄약근을 조여 위액이 역류하지 않도록 막아준다. 재료: 감자 1개, 물 1월 1컵, 125ml. 만드는 방법: 감자를 강판에 갈아준 뒤 천연즙을 추출하기 위해 과육을 걸러낸다. 감자에 검은색 또는 녹색점이 없는지 확인해보자. 이것은 독성 성분이 포함되어 있음을 알려준다. 물 반 컵에 감자즙 2에서 3스푼을 넣는다. 마시는 방법이 산과다 또는 속쓰림이 발생하면 이 혼합물을 조금씩 마셔보자. 위산 과다 현상이 자주 느껴지는가? 위의 민간 치료법 중 하나를 사용하여 자연적으로 치료하고 그 이점을 직접 확인해보자. 마지막으로 자신의 식단을 분석해보자. 위산을 유발하는 요인이 되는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의 과도한 섭취가 원인일 수 있다.